저는요, 아버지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애들 셋을 데리고 혼자 미국에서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혼자 애들 셋을 길렀습니다. 우리 집사람 여기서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그때 제가 가장 많이 실천하려고 했던 거는 아버지 노릇을 모르잖아요. 본 적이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미국에서 학교에 가면은 아버지 노릇하기, 부모 노릇하기라는 그런 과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fathering class, parenting class가 있어요. 거기를 제가 많이 다녔습니다. 그 말씀을 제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부모 노릇이요. 부모 노릇이 아까 일부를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의 나하고 지금의 나하고 자식하고를 비교해서 하면 혼낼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에 가서 제가 부모 노릇 하면서 당신이 그 나이 때는 어쨌는지를 생각해봐라. 굉장히 중요한 저한테는 메시지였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뭔지 아세요? 자식이 꾸중하고 싶을 때, 이 애물단지라고 느낄 때, 그 애를 가졌을 때부터 태어나서 철이 안 들어서 세 살까지 어렸을 때 여러분에게 준 기쁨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누릴 건 다 누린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화를 미리 공짜로 본 거예요. 그 다음에 후불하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 여러분이 지금 느낀 자식 때문에 겪는 고통은 뭐라고요? 뭐라고요? 후불이라고. 여기 엄마들 계시죠? 임신했을 때 행복하지 않으셨어요? 힘들지만? 어떻게 생길까 꿈꾸지 않으셨어요? 우리 애가 어떻게 생겼을까? 낳았을 때 빨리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 그 다음에 손을 고물고물 할 때 예쁘지 않으셨어요? 이, 이거 비용 적게 냈다는 얘기예요. 이런 자세로 생각하면 자식들하고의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부모들 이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청소년 상담을. 부모들에게 드리는 첫 번째 경고문이 있습니다. 입에서 공부라는 단어를 빼놓고 이야기를 해라. 이게 일 번입니다. 공부라는 단어를 빼놓고 아버지가 이 얘기를 해봐라. 그러면 자식이 접근할 것이다. 두 번째, 당신이 먼저 말하지 말고 자식이 먼저 말하게 유도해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게 가족의 소통을 돕는 길이 아니겠느냐 이런 거예요. 항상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먼저 말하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를 꼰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잔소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잔소리의 정의가 뭔지 아십니까? 잔소리는 두 가지 요소를 갖춰야지 됩니다. 일 번 요소가 뭐냐? 바른 소리여야지 됩니다. 잔소리는 내용이 바른 거예요. 틀린 소리는 뭐라 그래요? 헛소리라 그래요. 우선 그건 잔소리에 끼질 못해요. 두 번째는 세 번 이상 반복될 때 잔소리가 되는 거예요. 내용은 옳은데 세 번 이상 반복될 때. 왜 부모는 잔소리한다고요? 내용이 틀리기 때문에 아닙니다. 세 번 이상 반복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식의 가족관계를 원활히 하는 첫 번째는 부모는 공부라는 단어를 쓰지 말아라. 두 번째, 자식의 얘기를 들어주어라. 사십, 오십 대가 부모를 모시면서 자식의 뒷바라지를 해야 되는 샌드위치 generation이다. 낀 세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말초 세대라 그래요. 말초 세대 들어보셨어요? 예, 부모를 모시는 마지막 세대고 자식한테 모심을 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 그래서 말초예요. 사실 서글픈 이야기예요. 노후 준비는 얼마쯤 해야지 됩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듣습니다. 또 생명보험은 그런 질문을 해야죠. 그 다음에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됩니까? 이런 얘기 하죠. 저는 오늘 그것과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초치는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노후 준비는 얼마쯤 이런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다. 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 각자가 지금 현재 준비되어 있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육십 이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노후 준비를 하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육십 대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살까 하는 건 자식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혹시 노후 준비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생각을 고치세요. 뭘 도모해가지고 좀 불켜볼까? 방법이 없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지금 준비된 있는 거에 맞춰서 사시는 거예요. 맞춰서 사시는 거예요. 도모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러면 생명보험에서는 망한다 그래요. 증권회사에서 망한다 그래요. 제가 증권회사 사외이사예요. 감사위원장이에요. 우리 회사는 제가 밝힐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일반 시청자들을 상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쯤이 필요합니까? 틀린 이야기예요. 지금 자기가 노후 준비해 있는 거에 맞춰서 사는 거, 이게 노후를 잘 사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남을 위해서 하는 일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거는 좋아요. 육십에 새삼스럽게 가게를 낸다? 무슨 사업을 한다? 마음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행복에 이르는 진짜 비결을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행복에, 지금까지 배운 어느 것보다도 더 행복에 이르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이 카네기가 행복에 이르는 비결을 가장 많이 가르쳐 줬다 그럽니다. 카네기 책을 읽어본 사람은 아시고 또 어느 책을 읽어봐도 여러분이 이렇게 배우셨을 것입니다. 행복에 이르는 비결 일 조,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행복, 행복하기 위해서는 비교하지 말라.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예. 제가 오늘 이 비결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행복에 이르는 비결은 비교하라. 비교하라. 자, 왜냐? 이거를 증명해 드리는 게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가장 멋진 선물이에요. 비교하지 말라는 말은 이게 손으로 눈을 가리고 오늘은 해가 안 떴네 하고 말하는 것과 같다. 인간은 속성상 비교하고 살 수밖에 없다. 비교 안 할 수 있다. 비교 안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왜 불가능한 걸 자꾸 하라 그래? 없어요. 비교하게 돼 있어요. 근데 비교할 수밖에 없는 사람한테 비교 안 해야 행복하다. 그건 불행하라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제가 고등학교 때 이야기를 해드리면 돼요. 비교하라 그러면 행복하다. 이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총각 선생님이셨어요. 총각 선생님. 연애하고 있었어요. 스물여덟 살이었어요. 그때 스물여덟 살이면 노총각이었어요. 요새는 뭐 스물여덟 살에 장가 안 갔다고 노총각이라 그러면 이거라 그래요. 근데 아침에 제가 이 학년인데 와서 선생님이 막 화가 나가지고 이놈 새끼들 공부는 안 하고 운동장 집합해가지고 몽둥이로 하나씩 패요. 그때는 체벌 금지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럼 우리가 다 단체 기합을 몽둥이로 받으면 아프다 안 아프다? 웃는 거지. 어저께 데이트하다 혼난 것 같아. 아무래도. 우리가 다 알아요. 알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근데 혼자 어느 날 숙제를 안 해갔어. 혼자만. 그럼 교탁에 불러나가서 회초리로 한 대 손바닥을 맞아요. 아프다 안 아프다? 슬프지. 쪽팔려가지고. 그렇잖아요. 혼자 가서 그 아프지도 않은 회초리를 맞는 거는 슬퍼요. 쪽팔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단체로 기합받으면 아프다 안 아프다? 안 아파요. 재밌어요. 이게 인생이에요. 세상에 나 혼자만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자기가 불행하지. 자, 다시 한번 비교하라. 그 대신에 목 디스크를 조심하라. 한국처럼 디스크 병원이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부 위 쳐다보느라고 <laughs> 여기가 다 아파서 그래요. 아니 비교하라는데 왜 위만 쳐다봐? 그냥 고개를 편히 하고 전후 좌우를 둘러본다. 그러면 나만큼 어려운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고? 무지 많지. 지금 여러분 지금 여기 와가지고 돈도 안 되는 강의 듣고 계시잖아요 지금.
지금 근데 여러분보다 어려운 사람 무지 많아요. 그러면 위안을 받는 거예요. 나 혼자 몽둥이로 기합 받으면 이거 엄청 아프잖아요. 근데 우리 반 전체가 단체 기합 받으면 키키키 그래요. <laughs> 그리고 우리끼리 속말로 그래요. 저 선생님 어저께 데이트하다 이거 아무래도 깨진 것 같아. 뭐 이래. 어? 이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비교하라. 그리고 위안을 받으라. 제가 만든 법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쓰셔도 돼요. 예, 무단 복제 환영이에요. 예. 만인 고통 균등의 법칙. 모든 사람이 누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한다? 자기가. 네 서름 아무것도 아니다 임마. 네 서름 아무것도 아니다. 내 서름 들어봐라. 이런 노래 있다 없다? 있어요. 아, 창에 있잖아. 창에. 네 서름 뭐 다 치워라. 내 서름 들어봐라. 누구든지 자기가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만인 고통 균등의 법칙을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서도 또 고개가 좀 아플 수 있어요. 전후 좌우만 둘러보는 것도. 그러면 잠시 고개를 숙여서 내려다보면 나보다 어려운 사람 있다 없다? 무지 많지. 지금 이 시간에 일하고 있는 사람이 한둘이겠어요 지금. 여러분 지금 여기 오셔가지고 개콘 듣는 시간에 지금. 그러면은 여러분이 위안을 받고 그 여러분보다 어려운 사람에게 뭐를 실천하면 되는 거다? 예, 나눔을 실천하는 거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베풀므로써, 베푼다는 게 금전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있을 때 신입사원일 때 생각을 하면서 신입사원을 격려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또 어려운 사람을 보고 격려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나눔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아까 행복지수를 질문하셔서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만은 첫 번째, 행복지수를 높이는 일 번, 성취하는 그 방법만 있는 게 아니라 바라는 것을 적게 바라는 것도 행복에 이르는 지름길이다. 두 번째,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하는 일을 즐기는 것 더 중요한 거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일거리가 없는 사람도 얼마나 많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리고 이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덤으로 받은 거를 나보다 못한 사람과 나눔을 실천하는 것, 이게 최고의 행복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사오십 대 중년 때 결국은 노후에 어떻게 살까? 어디에서 삶의 보람을 찾을까? 이런 고민을 합니다.
경제적인 준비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럴 때 여러분이 세상에는 나보다 어려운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 또 꼭 어렵고 안 어렵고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식당에 가서라도 어디에 가서라도 여러분이 길에서 일하고 있는 미화원을 볼 때라도 참 고맙다 그러면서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내가 쓰레기를 하나라도 덜 버리고 주워가는 이런 게 나눔이에요. 나눔을 무슨 어디다가 돈을 기부하는 것만을 나눔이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어려운 거다. 실천하기 힘든 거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행복지수를 높이는 방법입니다.